이지부스트350 이즈릴. 이야, 진짜 이쁘죠? 지금 바로 리뷰합니다. 채널 고정! 안녕하세요, 티준신입니다. 네, 오늘은 신발 하나 샀는데요. 어떤 신발 샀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신발 샀는데 보이시는 것처럼 adidas 이지부스트 샀어요. 이지부스트 샀는데 이번에 350 이즈릴 샀어요. 근데 생각보다 수량이 되게 많이 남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디자인이 엄청 이뻐가지고 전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어떤 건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뒷면 같은 경우에는 뒷면 보시면은 여기 보이세요? 본인 외 개봉 금지. 그래도 한정판은 한정판이라 이렇게 본인 외 개봉 금지 이런 것도 써있네요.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네, 그럼 열어보고 이렇게. 야, 대박. 350 딱 써져 있죠. 350 써져 있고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여냐?
살살살살 열어.
아, 이걸 여는 거구나.
땡기는 거야 그걸.
당기는 거네.
어.
네, 그럼 이제 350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오, 와, 형광, 오, 와, 진짜 대박. 완전 형광이네. 형광이어서 진짜 이뻐. 야, 제이야 예쁘지? 만지지 마, 안 돼. 제이 가고. 와, 아니, 바닥면도 와, 되게 잘 나왔는데? 오, 되게 잘 나오지 않았어요? 여기 천으로 되게 위쪽도 예쁘게 되어 있고 보이는 것처럼 아래쪽 여기 부스트도 있죠. 부스트도 되게 말랑말랑하고 전체적으로 다 형광이어가지고 여름에 신기에 딱 좋을 것 같은데, 여름에 신기에 되게 예쁘게 생겼죠. 오, 근데 끈이 좀 잘 풀리지 않나, 이 끈?
거의 잘 안 먹고 다녀 사람들.
그래?
어.
오. 야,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부드럽고. 이번에 이게 수량이 진짜 많이 남았는데 너무 잘 나왔는데 많이 남았다고 하기엔. 저는 신발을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는데 꽂히면은 이렇게 사거든요. 오, 이지부스트는 칸예웨스트가 디자인해서 이제 프리미엄이 되게 많이 붙잖아요, 보통. 근데 이번 거는 한정 수량인데도 좀 남기도 하고 수량이 <laughs> 남아가지고 붙을지 그런 건 모르겠는데 디자인은 엄청 이뻐요. 지금 보는 것처럼 야, 엄청 예쁘게 나왔거든요. 형광을 좋아해서 그런가? 진짜 예뻐요. 그럼 제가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신어볼 건데요. 일단 이거 빼고, 이번 V2 같은 경우에는 되게 타이트하게 나와가지고 반업 아니면 원업 하는데 일단 저는 반업해서 샀어요. 한번 신어볼게요. 양말 없이 신었을 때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오, 근데 여름에도 일단 양말 신고도 한번 신어볼게요.
네, 일부러 좀 두꺼운 양말 신었어요. 저는 발이 165 정도 돼요. 160에서 165. 두꺼운 양말 신었을 때 이 정도 끼는 정도면은 반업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 여름에 어차피 두꺼운 양말은 안 신으니까 반업으로 되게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확실히 이지부스트네. 오, 좋다. 오, 마음에 들어. 오. 네, 신어도 봤는데요. 전 반업 했는데 반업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인터넷 글들도 보면은 이제 반업하란 말 되게 많았는데 반업이 맞는 것 같아요. 1업 하면은 조금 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 반업 하는 걸 추천해드리고, 예쁘고 이제 여름 되면은 되게 많이 신고 다닐 것 같은데 되게 마음에 듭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지부스트 350 이즈릴이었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직 안 찍지?
찍고 있는데 아까부터?
언제부터 찍어 이거?
몰라, 3분인데?
그래? 됐어. 네, 그럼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